사월 일일 시작을 해봅니다. 안전하게 사월달도 라이딩을 해봅니다. 자, 늘 안전하게. 오씨, 저기 돌을 누가 갖다 놓은 거야. 안전하게, 안전하게 피하고 피하고. 오늘은 마이크를 달아서 좀 제 목소리가 잘 들릴 수도. 우우, 우우, 우우. 작년에 저걸 못 올라와가지고 한참 고생했는데 휴! 자, 이제 위험한 첫 번째 위험 구간은 통과했습니다. 다음 위험 구간으로. 근데 실질적으로 엠티비는 늘 위험 구간의 연속이죠. 늘 위험 구간의 연속입니다. 아, 우와, 어, 어, 점프대, 점프. 어, 저 조그마한 점프도 매일 다릅니다. 느낌이 항상 달라요. 우차! 여기도 점프. 아, 여기 쪽이. 우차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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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차. 아이고, 막 브레이크 잡는 소리가 들릴 겁니다. 위험하니까. 오! 야, 어제는 자연스럽게 빠졌는데 오늘은 간신히 마이 구간 돌들이 돌들이 오, 이게 이런 거하고 비슷해요. 네, 속도를 내서 그냥 갈 때는 아무런 느낌이 없고 그냥 돌인데 천천히 가니까 돌 하나하나가 다 느껴지는 거야. 아, 돌 하나하나를 다 느낄 것이냐, 아니면 그냥 개무시하고 갈 거냐.
정답은 없어요. 안 다치는 게 정답입니다. 내려왔다. 마지막 부분에 이 사람들이 있어서 항상 천천히 천천히. 자, 여기까지입니다.